김호중이 많이 나오대. 호중을 한번 서치를 해봤더니 도밍고하고 노래 부른 거, 뭐 안드레아 보첼리도 나오고, 그러고서 내가 한번 노래도 들어봤어. 미성이더라고. 소리가 좋더라고. 재주가 뭐 나쁜 젊은 시절, 어린 시절을 보냈다 하더라도 발탁이 된 거잖아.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거는 나쁜 시절을 보냈어도 또 좋은 사람을 만나면 스승 하나가 사람을 살린다고, 그거를 딛고 나쁜 세계를 빠져나와서 자기의 삶을 만들어내고 자기만 살아? 자기 때문에 수천 명의 사람들이 밥을 먹고 살고 있었던 거잖아. 그런데 술 먹고 사고를 쳤는데 자기 혼자였으면은 자수하고 빨리 벌받을 법 받고 그거 다 죄값 치르고 그러면 그 재주 살려가지고 계속 가도 부끄럽지 않게 살아갈 수 있거든. 그런데 뺑소니를 해버렸잖아. 그게 다 그 사람을 중심으로 먹고 사는 기획사니 뭐니 주변 사람들이 이 사람이 돈 줄이니까 자기네들 살려고 김호중을 더 큰 범죄자로 만든 거잖아. 그렇게 되는 거지. 서로 얽히고 설켜서 깨끗하게 잘 살고 싶어도 다시는 그런 데 빠지지 말아야지 해도 결국은 또 유혹이라는 게 다가오고 유혹에 또 그렇게 쉽게 빠질 수 있는 사람, 한 번 그랬으니까 그 더러운 속으로서 나왔으니까 다시는 안 그러겠지 싶지만 그런 사람들한테는 언제나 약한 고리가 있다고. 그것에 자기도 모르게 또 걸려든 거지. 얼마나 아까운 사람이냐고. 기회를 주기는 줘야 되겠지. 사람들이, 사람은 약한 존재고 죄 지을 수 있고. 그런데 아니 이게 무슨 세계적인 망신이냐고. 칠월에 세계적인 테너들과 공연을 하게 되어 있을 때문에 구속당하면 거기도 못 갈 거 아니야. 얼마나 아까운 일이야. 사람은 이렇게 거듭날 기회가 왔을 때 완전히 털고 일어나야 되는데 우리나라 연예계 그 세계가 너무나 너무나 돈에 혈안이 돼가지고 이런 사람 하나 만나면은 그게 무슨 황금알을 낳는 닭인가 오리인가, 도대체가 왜 그렇게 모든 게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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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 그럴 때 멋있는 매니저였으면 우리가 손해를 보고 다시 시작할지언정 오 년, 십 년이 돼서 네가 형량 다 하고 나와서 오 년, 십 년 후에라도 너 아직 젊으니까 빨리 자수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자. 그 사람도 안 죽었는데 그렇게 그러면 자수했으면은 얼마 안 걸려. 근데 그러니까 형량이 이제 느는 거지. 그래서 그런 것들이 그 사람의 영혼을 더럽힌 거야, 또 다시. 그렇게 한 번씩 또 꺾이면, 그런데 그렇게 유혹이 와가지고 자기가 더 건강하지 못하게 또 말려들면 그 옛날에 어려웠던 시절 생각 안 날까? 조직폭력배 속에서도 살아나왔는데 또 이런 일을 당하고 그렇게 많은 팬들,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더라고. 파바로티라는 영화가 있었다며. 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우리나라라는 사회가 너무너무 썩었어. 특히 연예계가. 그런데 이번에 또 그걸 가지고 그 언론들이 너무 또 이렇게 몰아 제껴가지고 이선균인가 얼마 전에 자살한 사람처럼 김건희 이슈 덮으려고 또 너무 이거를 이슈화를 시킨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면서 불쌍하고 안타깝고 아깝고 막 이러는 거 있지. 그리고 어느 선이 되면 우리가 겸손을 배워야 되는데 얘가 겸손을 못 배웠구나. 그 순간에 아차했구나. 젊고 아까운 인생인데 이러면서 그런데 관심을 안 갖는 편인데 이번에는 왜 그렇게 시끄러운지 도대체 누구야? 이러고 봤다니까. 전혀 몰랐거든. 내가 그런 쪽을 관심을 안 가지니까. 근데 못하는 노래가 없더라고. 오페라 아리아부터 해가지고 트로트, 발라드 뭐 못하는 게 없더라고. 그리고 목소리가 모든 걸 소화를 해낼 수 있는 목소리야. 그래서 굉장히 보기 드문 그 탤런트 정도가 아니야. 이거는 보기 드문 인재가 났는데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이렇게 됐는가. 나라가 건전해져야 되는데 자꾸 자꾸 이렇게 퇴폐하게 흘러가는 게 나라 윗물이 저러니 전체적으로 나쁜 기운이 막 도는 게 아슬아슬해. 우리 젊은 애들 너무너무 아슬아슬해. 그런데다가 같이 돌아가잖아. 기후랑. 기후 위기랑 같이 돌아가잖아. 그 우리나라가 도대체가 앞으로 어떤 나라가 될는지 걱정이 태산이야. 바나나 공화국이 되려나. 옛날에 모든 것이 뒤죽박죽 아무것도 안 되면 바나나 리퍼블릭이라 그랬어. 그런 이상한 공화국이 되려나. 이게 도대체 무슨 나라가 이 모양이 돼가고 있나. 애들 건강 상태가 너무 안 좋아. 정신 건강 상태가 너무 안 좋아.